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스크림 만들기 해볼 거예요.
누를 거예요. 엄마고 형. 이거 맞나? 어. 자, 여러분 이 딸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?
여러분, 도구의 힘을 씁시다. 사람은 도구의 힘을 납니다. 수저야 나와라! 야!
입니다. 잠깐 수저로 가져줄게요. 딸기 거 없네. 자, 이걸 이제 통에다 부어줄게요. 괜찮아요. 제가 나중에 닦을게요. 일단 들어간다. 들어간다. 이제 우유를 부어줄게요. 됐다. 이번엔 조립을 해볼게요. 여러분 죄송해요. 만드는데 오래 걸렸죠? 됐다. 이제 진짜 성격 완성해. 이제 한번 섞어볼게요. 딸기가 더 부서진 것 같... 됐다. 이건 언제 넣어야 되지? 잠깐만. 너가 많이 필요하네. 이건 편집해?
아이스크림 틀에 조심조심 부어줄게요.
여기까지.
자, 뽀로로는 뒤집혀 갑니다. 자, 뽀로로가 냉장고로 출발을 합니다. 조심해야 할 텐데. 자, 뽀로로는 다 됐으니 나머지 만들어 보겠습니다.
자, 들어갑니다. 쭉쭉쭉쭉 쭉쭉. 응, 딸기야 너 왜 안 나와? 딸기 주문 나와. 잠깐 멈추고 여기 반 정도에서 멈추고 숟가락으로 딸기 이렇게 다시. 됐다. 자, 이번엔 또 카메라맨의 도움으로 갑니다. 잠깐만. 이거 잘 안 꺼지네. 됐다. 왜 네가
이제 에디도 냉동실로 출발! 오! 오! 죄송해요, 여러분! 뽀로로가 죽었다. <laughs> 여러분, 잠시만요.
잠깐, 잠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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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여러분, 큰일 났어요.
편집.
편지!
여러분,
어떻게 수습했죠?
세 번 후의 수습으로 냉장고를 더럽게 피우고 그리고 다시 뽀로로를 수습해서 올려놨거든요. 지금은 건드릴 수 없어요. 건드리면 또 수습을 해야 돼서 건드릴 순 없고요. 다음 영상에서 아이스크림 2편에서 아이스크림을 개봉... 좀 편집해줘. 편집해줘. 편집. 뿅!